지금 증여를 할 때 하여간 천만 원 이상 증여를 했다. 그러면은 십 년 이내에 다른 증여가 있는지를 따져서 합산해서 세금을 부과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상속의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를 드린 대로 증여세 합산과세, 이게 어떻게 부과되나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우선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아내가 자신이 갖고 있는 부동산을 아들에게 증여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제가 운영하는 회사 주식 일부를 아들에게 증여한 적이 있는데 칠, 팔 년 전쯤 회사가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면서 세무조사를 받아 제가 증여한 주식의 상장 차익에 대한 증여세를 추가로 부과받아 납부한 사실이 있습니다. 짧은 기간 내에 자녀에게 자주 증여하면 세부담이 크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이런 사연이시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그 증여세 과세 원칙, 그 다음에 이제 증여세 과세 표준에 따른 이제 구간별 세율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이 합산에서 배제되는 그런 뭐 증여재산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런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증여세 과세 원칙은요, 증여받을 당시의 재산의 시가, 그거를 과세 가액으로 해서 과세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기에 이제 배우자 등 친인척 간의 증여에 대해서는 일정 금액을 이제 공제해주는 증여재산 공제제도라는 게 있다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배우자에게는 육억 원, 그 다음에 직계존속은 오천만 원, 그리고 미성년자가 받을 경우에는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직계 비속한테 받을 때는 오천만 원, 그 다음에 기타 친족에게 받을 때는 천만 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십 년 동안에 요 정도 금액은 공제를 해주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증여재산이라는 게 이제 보통 과세당국에서 이제 불로 취득재산이다, 노력을 하지 않고 이제 취득한 것이라는 데 대해서 고율의 누진세율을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증여세 과세 표준에 따른 이 구간별 세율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 그걸 좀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과세 표준하고 세율, 그 다음에 이제 누진 공제라는 개념이 있는데 세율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여가액이 일억 원 이하다. 그러면 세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을 증여한다 그러면 천만 원이 세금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일억 원 초과 오억 원 이하. 그때는 이십 퍼센트가 세율이고 누진공제는 천만 원을 해준다. 그럼 오억 원을 한번 계산해 보면 오억 원에 이십 퍼센트면 일억 원인데 누진공제 천만 원이라 그랬으니까 결국 일억 원의 증여를 받으면 구천만 원을 세금으로 낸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억 원을 초과하고 십억 원 이하는 삼십 퍼센트고 육천만 원을 공제해 준다. 그럼 십억 원이면 한번 계산해 보면 십억 원에 삼십 퍼센트니까 삼억 원이잖아요.
육천만 원을 공제해 주니까 이억 사천만 원이거든요. 그 다음에 십억 원을 초과하고 삼십억 원 이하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고 일억 육천만 원을 이제 공제해 줍니다. 그러면 삼십억 원이다. 그럼 사십 퍼센트니까 십이억이잖아요. 일억 육천만 원을 공제하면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삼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누진공제는 사억 육천만 원. 그럼 사십억이면 오십 퍼센트가 세금이니까 이십억이 세금이잖아요. 거기서 사억 육천만 원을 공제해주면 결국 십오억 사천만 원이 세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율하고 누진공제는 그렇게 적용을 하는 겁니다. 이제 증여재산 가액을 합산하여 과세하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 몇 개 재산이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증여하지 않고 나눠서 증여해서 공제를 계속해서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제도가 없다면, 그러니까 십 년 동안에 지금 증여한 것이 있으면 결국 합산해서 같이 계산을 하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같은 사람으로부터 받은 것을 합산해서 이제 그 누진세율을 부과하는 건데, 같은 사람이라는 게 물론 아버지가 주고 또 아버지가 주고 이러면 같은 사람인데, 아버지가 주고 어머니가 줘도 같은 사람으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주고 할머니가 줘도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주고 아버지가 주는 건 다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부부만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증여를 할 때 하여간 천만 원 이상 증여를 했다. 그러면은 십 년 이내에 다른 증여가 있는지를 따져서 합산해서 세금을 부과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전에 증여세를 납부한 게 있다. 그러면 공제를 해줍니다. 이중과세를 방지하겠다는 취지죠. 그리고 지금 증여세 합산과세에서 그 합산 배제하는 증여재산이 있습니다. 이제 주식 상장 차익의 증여, 또 전환사채 주식 전환 이익의 증여, 병 상장 차익의 증여, 일감 몰아주기에 따른 증여, 이런 경우에는 증여자를 확정하기도 어렵고 실제로 이익이 얼마인지 계산하기도 어려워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합산 대상에서 제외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또 하나는 그 증여로 의제되는 명의신탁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녀 명의로 다 이제 해놓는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 명의로 옮기지를 않고 그냥 명의신탁했다. 실제 자기 건데 자녀한테 줬다. 이제 이런 경우는 증여로 보잖아요. 이제 이런 경우는 합산해서 배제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증여세를 부과하긴 하는데 이전에 십 년 동안 증여한 금액에 합산해서 하진 않겠다. 이제 거기에 새로 들어간 게 증여로 의제되는 명의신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상속재산을 재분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분할했는데 다시 분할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실제로 재분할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세무상 문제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